皆さんこんにちは。 1분日本語の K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1분 일본어의 K입니다. 오늘은 기초 일본어 부정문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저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입니다. 이 말을 생각보다 일본에서 쓸 일이 꽤 있는데요. 왜냐하면 일본에 있는 중국 유학생들 그리고 일본인들이 한국 사람들만큼 이렇게 사람들을 구별을 못해요. 어느 나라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일본 사람이고 중국 사람이고 한국 사람이지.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대부분 어느 정도 구별을 하잖아요. 딱 봐서 아, 일본 사람 같다, 뭐 중국 사람 같다, 한국 사람 같다. 근데 생각보다 중국이나 일본 사람들은 그걸 구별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너 중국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아, 저는 중국인 아닙니다 를 확실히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전에 배웠던 긍정문 있죠? 何々です에서 です를 지우고 거기에 히라가나 ではありません을 붙이면 그것이 의문문이 됩니다. 예문을 하나 보겠습니다. キムはアメリカ人です. 김은 미국인입니다. 라는 뜻의 긍정문인데요. 이것을 부정문으로 바꿔보면 キムはアメリカ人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패턴은요. A와 B ではありません 해서 A, B 각각 들어갈 단어들을 예시를 들어봤고요. 여기서 아무거나 넣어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彼はイギリス人ではありません. 그는 영국인이 아닙니다. 또 私は中国人ではありません. 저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또 マリエは教師ではありません. 마리에는 교사가 아닙니다. 또는 これは K-POP ではありません. 이것은 K-팝이 아닙니다. 또 それはメガネではありません. 그것은 안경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 예시 중에서 이 彼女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녀라는 말뿐만 아니라 여자친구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문맥에 따라서. 그러면 남자친구는 뭐라고 할까요? 彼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서 彼는 그냥 그라는 의미만 갖고 있고요. 남자친구의 의미를 가지려면 彼氏라고 해야 합니다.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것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기억나시죠? 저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일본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私は中国人ではあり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す。